안녕, 베리아또입니다. 오늘은 송가인이여라 송가인이 모델을 하고 있는 송가인앰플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실제 이름은 자민경 울트라 구십 프로폴리스 앰플입니다. 울트라 구십, 울트라 구십, 울트라 구십? 어떻게 불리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. 저는 이 앰플을 오늘 송가인앰플이라고 부르고 싶어요. 이미 송가인이 모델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홈쇼핑에서 완판이 될 정도로 되게 인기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프로폴리스가 건강에 좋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저도 강사 생활을 되게 오랜 기간 하다 보니까 목에 좋다라고 해서 프로폴리스를 많이 먹기도 하고 목에다가 많이 직접 뿌리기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 프로폴리스가 피부에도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 프로폴리스 추출물 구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이 송가인앰플을 한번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민경 프로폴리스 앰플은 우선 화장품을 만드는데 가장 기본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 정제수가 무려 빵 퍼센트예요. 전혀 들어있지 않다라는 얘기죠. 또 트리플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. 이 트리플 프로폴리스는 한 가지 프로폴리스 추출물 안에 삼 종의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. 아니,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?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그래서 꼼꼼히 살펴보니까 추출물은 한 가지인데 이 안을 살펴보니 삼 종의 프로폴리스가 들어있다라는 것. 그것이 바로 green, yellow, red 이렇게 삼 종이 함유되어 있는 프로폴리스 앰플입니다. 어쨌든 좋다라는 거예요. 이 자민경 프로폴리스 앰플은 프로폴리스 추출물 함량이 무려 구백 퍼센트, 기존의 자사 프로폴리스 앰플에 대비해서 봤을 때 무려 구백 퍼센트나 up을 시켜서 만들어진 프로폴리스 앰플이다라고 합니다. 그냥 프로폴리스를 때려 부어 넣은 것 같아요. 이 트러플 프로폴리스 최적의 포뮬러가 피부에 빠르게 흡수돼서 탱탱하고 매끄러운 피부결로 가꾸어준다 라고 합니다. 이 송가인앰플 인체 적용 테스트도 완료했어요. 보습은 당연히 기본이고요. 피부톤, 피부결, 리프팅, 탄력, 주름, 항노화, 항산화까지 이 모든 것이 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 아니겠어요? 이제 제형 한번 보실래요? 정말 꿀 바른 것처럼 정말 쫀쫀해요. 번들거린다라고 하기보다는 촉촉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기존에 앰플 사용하는 것처럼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해준 다음에 어, 이 송가인 앰플을 피부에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한 두세 방울 정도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얼굴에 다 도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송가인 앰플의 후기를 보니까 이 자민경에서 나온 달팽이 크림하고 같이 바르면 훨씬 더 좋다라고 하는 후기가 되게 많은 거예요. 다음에는 제가 이 자민경에서 나온 달팽이 크림도 한번 리뷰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가인 앰플이 홈쇼핑에서 대박친 이유를 조금 알 것 같아요. 송가인앰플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안녕. 또 만나요.